새로운 힘이란 건가? 그래서 아까는 탄환이 통과하지 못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내 몸에 구멍을 내버렸군.
두 가지가 틀렸어. 첫 번째는 이 힘은 새로운 힘이 아니야. 아까는 미처 끌어내지 못했을 뿐 본래 내가 가진 힘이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네 몸을 관통한 건 탄환이 아니야. 그러니 아무리 몇 겹으로 벽을 쌓아도 막을 수 없다. 내 힘의 이름은 익스액시스. 탄환은 없어. 총구와 목표물 사이에 존재하는 건 전부 다 뚫고 지나가 버리지. 그러니 한 줄로 서주겠나? 한 발로 다 끝내버리게.
너무 빨리 뻗어버리니 좀 귀찮군.